나는 뭐 사주, 궁합, 신점 이런 것까지는 머리로 이해가 되는데 타로 다들 어떻게 생각해?
타로 재밌어.
아니 신빙성이 있다 생각해요, 다들?
난 본 적은 있는데 되게 잘 맞았어.
근데 맞아, 나도 타로 보러 갔었는데 예전에 목포에 있을 때 목포에 더 있을지 서울로 갈지 이렇게 딱 카드 딱 뽑아보래. 그랬는데 목포에 있으면 데스가 나와.
죽음.
어.
안 좋은 거지.
여기 있으면 죽도 밥도 안 된다. 올라가라 해서 그러고 서울 올라와가지고 이제 일을 시작한 거지.
근데 나는 해석하는 게 좀 이상해.
아, 나, 나 비슷한 썰이 있는데.
응.
어.
아, 얘기해보죠.
뭔데? 아, 이거 야한 건데.
아,
아, 좋아.
요거까지만 갈게요.
다 조용히 해.
어.
아니, 아니, 별거, 아니, 별건 아니고 누구랑 이제 썸을 살짝 타는 사이였어. 술도 먹고 했는데 음. 사귀기 전에 잔 거야, 그 사람이랑.
어.
늘 그랬듯이.
그리고 나서 어, 어,
생활이죠, 생활.
Always. 그런데 이제 이제 사귀려고 이제 썸을 이제 데이트를 하는데 타로를 보러 갔는데 골랐어.
같이.
근데 거기 막 옷 다 벗은 악마가 있고 막 그러는 거야.
벌거벗은 악마 녀석들이.
어, 다 아니야 막 뭐지 뱀
<laughs>
욕정.
뱀이 막 사과라고 막 또아리를 타. 하는데 선생님 보더니 너네 뭔 사이야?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그래서 얼추 맞추는구나 그런 얘기를 했지. 그게 끝 그게 끝이야. 그리고 사귀었어, 그 사람이랑 잘 만났어.
우리 이따 끝나고선 타로 카드집 들렸다 가자.